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영암입니다. 영암 읍민의 오랜 숙원인 기존의 배전과 통신선로를 땅에 묻고 전신주를 철거하는 지중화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영암군의 요청과 한국전력공사의 심의로 최종 결정된 낭주로 지중화 사업은 1구간인 영암읍 공설운동장에서 영암여고 영암터미널을 거쳐 2구간인 영암 오거리까지 2km 구간을 정비하는 내용입니다. 사업의 속도를 내기 위해 영암군은 지중화 사업과 도시재생 사업의 하나인 영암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과 연계했고 그 노력이 결실을 맺어 지난 6월 1구간 배전선로 지중화를 마쳤습니다. 영암군은 최근 지중화에 따른 도로 복구 공사도 시작했는데 추석 이전까지 2구간 배전선로 지중화를 끝내고 올해 12월까지 낭주로 지중화 사업 전체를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이와 더불어 영암 오거리에서 영암 산림조합 입구 중앙로를 3구간으로 정해 내년 6월까지 추가 지중화 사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영암과 신안, 나주 등 자연재해로 큰 피해를 입은 지방자치단체 44곳이 지난 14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 지난달 호우로 피해를 입은 영암군 금정면과 시종면을 비롯해 7개 시군과 20개 읍면은 지난 9일에서 11일 태풍 카눈으로 피해를 본 대구 군위군과 강원 고성군 현내면에 이어 이번에 특별재난지역으로 추가 선포됐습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면 피해 복구비 가운데 지방비 부담분의 50에서 80%를 국고로 지원받게 됩니다. 지자체의 재정 부담을 덜게 돼 피해 시설 복구와 주민 생활 안정 지원이 차질 없이 추진되고 사망 실종한 사람의 유족과 부상자에게 금전적 지원이 이뤄집니다. 영암 특산물 무화과로 만든 막걸리와 쌀 고구마로 제조한 수제 맥주가 곧 출시될 전망입니다. 영암군은 최근 주류 제조업체와 지역 대표 전통주 브랜드 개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군청 구내식당으로 자리를 옮겨 전통주 수제맥주 시음회를 열었습니다. 특히 다음 달 15일에서 17일 열릴 영암 무화과 축제에서 막걸리 등 전통주 시음 행사를 열기로 하고 올해 10월 영암 군민의 날 행사에서 정식으로 영암 전통주를 출시하기로 했습니다. 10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룬 시음회에서 참가자들은 영암의 쌀과 고구마로 만든 수제맥주의 빛, 향, 맛을 놓고 각자의 느낌을 공유했으며 시음장 한쪽에 마련된 막걸리와 수제맥주 이름 붙이기 투표에도 참여했습니다.
영암군이 전남개발공사와 영암 모터피아 스포츠관광 특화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지난 4월 선정된 문체부 공모 지역특화 스포츠관광산업 육성사업 성공을 위해 F1 경주장 활성화, 스포츠관광 메카 영암 만들기, 지역 새로운 먹거리 일자리 창출 행사 개최 진행에 나서게 됩니다. 이에 따라 2023년부터 2025년까지 매년 10억 원씩을 들여 영암 F1 국제자동차 경주장에서 F1 전국 장애인 사이클 대회, F1 전국 마라톤 대회, 자동차 복합 문화공간 체험, 전국 베스트 튜닝카 선발대회, 2023 모터 뮤직 페스타, 안전운전 교육 등을 개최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도록 할 예정입니다. 영암군이 정부를 대신해 6.25 전쟁 참전용사 고 오임석 중사와 고 조병수 병장에게 화랑 무공훈장과 훈장증을 전달했습니다. 영암군은 6.25 전쟁에 참전해 무공훈장 서훈이 결정됐지만 실제로 훈장을 받지 못한 참전용사 2명의 명예회복을 위해 유족들에게 훈장과 훈장증을 각각 수여했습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영암 삼호읍 주민들의 숙원이었던 실내 수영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체력 단련실도 함께 갖춰져 다양한 연령대의 주민들이 건강한 여가 생활을 즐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암군 삼호읍 종합문화체육센터. 이 일원에서 지난 2018년 사업이 시작된 3호 실내 수영장이 최근 6년 만에 개관했습니다. 그동안 자재비 상승 등 여러 가지 악재가 겹쳐 사업이 많이 지체되기도 했지만 그만큼 더욱 꼼꼼하게 지었습니다. 살고 있는 동네에 수영장이 없어 목포까지 수영장을 다녀야 했던 주민들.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만큼 문을 열었다는 소식에 바로 등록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근데 이 수영장에서 뭐 수영을 할지 모르더라도 걸어만 다녀도 이 무릎 건강 같은 데 아주 좋고 뱃살도 쫙 빠고 또 여가 생활 또 여기 와서 여러 친구들 같이 얘기도 하고 응? 1시간 내지 2시간씩 생활하다 가면 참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삼호읍 종합문화체육센터 내에 자리 잡은 3호 실내 수영장은 211억 원을 들여 2층 규모로 성인풀 7개 레인, 어린이풀 2개 레인을 갖췄습니다.
주변에 이런 시설이 별로 없었는데 헬스장이나 체력단련실 여기 수영장이 가까이 있어서 사람들이 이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
2층 체력단련실에는 27종의 운동기구가 비치됐습니다. 앞으로 다목적 강당에는 에어로빅 등 다양한 건강문화 프로그램도 운영할 예정이어서 수영장 이용객이 다양한 체력 증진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주민들이 건강을 증진할 수 있도록 매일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누구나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오픈할 계획으로 평일에는 06시부터 22시까지, 토요일, 일요일에는 09시부터 18시까지 항상 개방할 계획입니다.
영암 서남권 주민의 건강 증진과 생활체육 활성화가 기대되는 3호 실내 수영장. 영암군은 안전사고 예방과 수질 관리도 철저하게 해 국민이 안심하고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영암군이 영암읍 외국인 주민 지원센터와 외국인 밀집 거주지역인 삼호읍 한마음회관에서 찾아가는 외국인 주민 노무교육과 상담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직장생활 등 주중 센터 방문이 어려운 외국인 주민과 재외동포 등 90여 명이 상담에 참여한 가운데 통역사의 도움을 받아 4대 사회보험, 임금계산법, 산업재해 보상방법 등을 알고 이주 노동자로서 한국에서 생활하며 궁금하거나 어려웠던 점을 물었습니다. 또 임금체불, 퇴직금 미지급 등 현재 이주 노동자들이 겪고 있는 사안을 놓고 노무 상담을 실시해 애로를 해소했습니다. 영암군 치매안심센터가 지역 택시업체와 치매안심택시 송영 서비스 운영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치매안심택시 송영 서비스는 치매안심센터 프로그램 이용자가 가정에서 센터까지 지역 택시를 타고 무료로 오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주 2회 사전 예약하면 이용할 수 있는 치매 안심택시는 거동이 불편한 치매 환자와 장거리 센터 방문 주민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마련했습니다. K3은그룹이 영암군 체육회가 운영하는 지역체육 꿈나무 육성 지원에 뜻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K3은그룹 김현재 회장은 영암이 고향으로 영암체육회를 통해 영암의 학교운동부 재학생과 출신 초중고교생을 대상으로 총 8천만 원을 9월부터 4년 동안 3억 2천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최근 국내 수해로 어려움을 겪은 이웃을 위해 복구성금 1억 125만 원을 희망브리지에 전달했고 영암 시종마을회관 건립과 해마다 장학금 기탁 등은 평소 애향심이 많은 김 회장의 사회공헌사업 일환으로 추진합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영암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